노화로 인해서 눈이 침침하고 시력이 떨어지고 또 가까운 게 안 보이고 초점이 안 맞고 좀 지나면 멀리 있는 것도 안 보이는, 연세 든 분들 보면 두꺼운 안경, 얇은 안경, 근시 안경, 원시 안경 두 가지를 갖고 다니거나 안경 하나에 요즘은 위로 보면 원시고 아래로 보면 근시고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먹는다는 거. 모든 몸에 노화가 오듯이 노화는 근육에서 먼저 오게 됩니다. 눈에 있는 근육, 여섯 개의 근육이 힘이 떨어지게 되면 신경도 힘이 약해지게 되고, 신경도 힘이 약해지면서 시력도 떨어지게 되고, 또 그 병이 더 진행돼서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 또 망막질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보호하는 거, 우리 몸의 백냥이라고 치면 구십구 냥에 해당되는, 내가 눈이 안 보이는 세상에서 산다고 생각할 때 엄청 힘든 지옥에서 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안 보인다 그러면 아, 원래 세상이 어두운가 보다 생각할 수 있지만, 다쳐서 교통사고 후에 얻어맞아서 순간의 실수로 눈이 안 보인다 그러면 밝은 세상에서 어둠의 세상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보는 세상에서 감각으로 느끼는 세상으로 변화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눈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은 공포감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조심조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공포감은 두려움으로 발전할 수 있지만 조심조심은 항상 겸손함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마음을 방심하는 사이에 사고가 납니다. 그 사고가 어디 다치고 삐고 넘어지고 정도는 괜찮은데 실명, 오, 교통사고로 인해서 그냥 차만 망가진 게 아니라 그냥 확 저는 눈과 머리가 그냥 확 순식간에 찰나지간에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만 이렇게 완전히 망가지고 사람이 좀 멀쩡하면 조상님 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운이 좋았다. 그래서 사람은 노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운으로 살고 그 운을 지탱해 주는 것은 선행을 하는 겁니다. 자꾸 남을 돕고 덕을 쌓는 것, 그것이 나의 어, 기중화복에서 이 흉을 예방하는 가장 큰 방법은 자꾸 봉사하고 돕고 또 선행을 하고 또 내가 쌓은 이런 자기 직업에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 직업, 내가 월급 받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직장을 갖는 게 아니라 나의 천직, 나의 미션, 나의 사명을 이 태어난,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 내가 이 직업을 가지고 이 직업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봉사하고 내가 살아간 흔적을 이 유튜브를 남기듯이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아는 지식을 조금이라도 전해줄 수 있듯이 나의 흔적을 강의라든가 책이라든가 일반인 경우는 지식이 이런 전문 지식이 없으면 봉사로 뭐 소록도 가서 뭐, 뭐 식당 봉사하든가 음식 봉사하든가 몸을 쓰는 봉사를 하지만, 제가 거의 평생을 한의사로서 또 눈 전문 한의사로서 눈에 대한 지식이 쌓아오고 항상 눈에 대한 환자를 보고 있다면 이런 지식들이 또 세계의 어떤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안에 대한 이런 정보, 정보, 이런 지식들이 어, 도움이 또 누군가는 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유튜브를 또 해서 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지식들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십 대 이십의 법칙, 굉장히 중요한 법칙이고 쉽습니다. 이십 분간 일하면 이십 초간 쉬는 거. 모든 거에 쉼이 없이 달리면 망가집니다. 자동차가 아주 좋은데 브레이크가 없이 엑셀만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흉기지 자동차가 아닙니다. 사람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분, 이십 초 쉬는 게 뭐 어렵습니까? 이십 분간 일하고 이십 초간 쉬고, 또 먼데 보고 눈 스트레칭 해주고 눈 요가 해주고 뇌호흡 해주고 복식호흡 해주고 또 먼 산 집중해서 보는 거 해주고 이십 초간 쉼이 활력의 기본입니다. 우리가 들숨이 있으면 날숨이 있습니다. 들어 마시는 숨을 잘 쉬려면 내뱉는 숨을 잘 쉬어야 되고, 내가 음식을 맛있게 잘 먹으려면 대변, 소변, 땀이 잘 나가야 됩니다. 나가는 것, 내보내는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들이마시는 것, 내가 일하는 것도 쉼 없이 일하면 망가지게 됩니다. 나가는 것 없이 들어 마시면 안에서 고장납니다. 눈도 이십 대 이십의 법칙, 꼭 노안 예방과 치료에 중요합니다. 이어서 말씀드립니다.